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놀랍고 눈알이 휘둥그레지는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만화 약속의 네버랜드의 실사판 제작 소식입니다. 엥? 약속의 네버랜드 실사판은 이미 일본에서 영화로 제작 중인 거 아니냐고요? 물론 현재 일본에서 약속의 네버랜드 실사판 영화를 제작 중이긴 하지만 이번에 미국에선 영화가 아닌 할리우드 제작사가 실사 형태의 TV 드라마 형태로 제작하기 때문인데요. 이 발표는 6월 10일 데드라인에서 발표되었고 드라마의 각본은 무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공동 연출가 각본을 쓰신 로드니 로스만이 맡게 되었으며 제작사는 아마존 스튜디오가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캐릭터들의 배역을 맡게 될 배우진에 대한 정보는 추후 공개된다고 하였고 드라마의 공개 날짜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약속의 네버랜드는 이렇게 드라마와 영화가 제작될 만큼 인기가 엄청난데요. 왜냐면 만화책은 전세계적으로 20만 권이 넘게 팔렸고 시리즈 누적 발행부수가 전자판을 포함해 2100만 부를 돌파하여 엄청난 상업적 히트성을 보여주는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일본의 실사 영화화도 기대되지만 만화의 작화가 서구권 배우들에게 더 어울린다고 생각했었는데 정말 잘됐다는 생각이 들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만화 약속의 네버랜드의 실사판 드라마 제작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관련 소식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 도움이 되셨었다면 좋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뵐게요.